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팔 일 목요일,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십자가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하려고 해요. 큐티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잠깐 마음을 정돈해봐요. 오늘 말씀을 같이 읽어보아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게 하는 자에게는 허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일곱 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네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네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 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이제 영상을 잠시 멈추고 밑줄을 그으며 다시 읽고 큐티노트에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제 생각해보는 시간으로 넘어가 볼까요? 여러분은 용서를 잘하는 사람인가요? 예수님을 따라 십자가의 길을 걷는 삶은 누군가를 상처 입히고 넘어지게 하지 않아요. 작은 형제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는 사람은 죄가 얼마나 큰지 연자 맷돌을 목에 걸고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차라리 낫다고 말씀하세요. 또 다른 사람이 내게 어떤 잘못을 해도 회개하면 마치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신 것처럼 용서하고 또 용서하라고 가르치세요. 예수님이 자신을 못 박은 사람들을 십자가에서 용서하셨던 것처럼 말이에요.
오늘 충성함으로 하나님께 순종할 일은 무엇인가요? 예수님은 무익한 종 이야기를 통해 제자의 삶, 십자가의 길을 가르치셨어요. 주인이 명령한 일을 열심히 다 마치고 주인의 음식을 준비하고 식사 심부름까지 다 마친 후에야 자기 밥을 먹는 것이 종의 삶이에요. 그렇게 수고해도 당연히 종이 해야 할 일을 했기에 무익한 종이라 말할 뿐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충성과 순종으로 하나님께 보답하는 삶을 살아야 해요. 아무런 보상이 없어도 말이죠.
네, 어제 미션은 잘했나요? 오늘도 미션을 알려줄게요. 오늘은 용서, 충성을 실천하기 위해 한 가지를 정해 순종하는 거예요. 누군가를 용서하고 하나님께 충성하기 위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을 정하는 거죠. 용서할 사람이 있다면 먼저 용서하는 마음을 담아 문자를 보낸다거나 직접 만나서 용서해주는 것도 방법이에요. 우리는 마음으로 용서했지만 입으로 용서한다는 표현을 하지 못하고 서로 어색하게 지내다 관계가 멀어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용기도 그만큼 필요하다는 거예요. 모두 이 시간 잠깐 용서할 사람을 생각해보고 큐티노트에 적어도 보세요.
생각해 보았나요? 시간이 모자라면 영상이 끝난 뒤에도 생각해보고 꼭 용서를 실천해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 순종하는 삶도 살아보세요. 제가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죄인인 나를 용서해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나를 아무런 대가 없이 용서하신 것처럼 나도 용서를 실천하기 원합니다. 하지만 용기가 나지 않고 내가 지는 것 같아 먼저 손 내밀고 용서하기가 힘듭니다. 이런 자존심을 모두 내려놓게 도와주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충성하는 자세로 용서와 사랑의 삶을 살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꼭 고민해보고 우리는 내일 다시 만나요. 바이.